안녕하세요. 저는 노래 부르고 음악 만들고 버스킹하고 열심히 사는 가수 류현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무래도 음악이라는 게 들으시는 분들마다 생각이 다르시겠지만 좀 달달하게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선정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실은 친구가 없었어요. 저희 아버지가 그때 마침 남자는 악기 연주 하나쯤 할 수 있어야 커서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셔서 아, 내가 음악을 하면 친구를 좀 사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처음에 했던 것 같고, 그게 시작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음악을 처음 전공하겠다고 했을 때 부모님께서 물질적인 도움은 주지 않겠다, 너 스스로 해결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우연찮게 길에서 노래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지나가시는 분께서 이렇게 만 원짜리 한 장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음악으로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가 처음 버스킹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뭐 추운 데서도 노래하고 더운 데서도 노래하고 벌레도 날아다니는 데서 노래도 해보고 여러 군데서 노래를 해봤는데, 하루는 휠체어를 타신 분께서 오셔서, 그날 되게 추웠어요. 십이월 달 초였던 것 같은데 한 두세 시간을 끝나고 와서 노래 너무 잘 들었다, 뭐 이런 공연이나 그런 거에 가기가 어려운 몸이라서 되게 즐거웠다고 얘기를 해주시는 걸 보고, 아, 내가 노래를 이렇게 밖에서 함으로 인해서 콘서트나 이런 공연을 가기 어려운 뭐 경제적 여건이나 아니면 신체적인 여건 때문에 못 가시는 분들이 보실 수 있다는 거에 되게 힘을 많이 얻었어서 오히려 제가 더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. 힘든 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버스킹 할 때 어떤 남자분께서 이 노래 아느냐? 어, 그 노래 안다. 오만 원을 주시더라고요. 열심히 또 불렀죠. 그랬더니 또 오만 원을 주시는 거예요. 너 이 노래 아니? 어, 그 노래도 압니다. 또 오만 원 주시는 거예요. 또 열심히 부르니까 또 오만 원 주시고. 그렇게 해서 그분이 이렇게 큰 장지갑 같은 걸 가지고 계셨는데 거기서 이제 계속 현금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. 저 지갑을 내가 비워버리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분이랑 계속 배틀 아닌 배틀을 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요즘 들어 많이 느끼는 건데, 어, 어디서 봤어요? 노래 잘해요. 목소리 좋아요. 듣기 좋아요. 어, 내가 봤던 버스킹 중에 가장 재밌었어요. 그런 말들이 제가 듣기에는 가장 달콤한 말들이고 가장 달콤한 일들인 것 같아요. 작년 이월 달쯤 노래했던 영상이 어떤 관객분께서 이제 촬영을 해서 이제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셨어요. 그게 알고리즘을 잘 타서 조회수가 많이 나왔고, 그걸로 인해서 뭐 인스타 팔로워도 지금 오천 명 조금 넘었으니까 그래서 좀 달콤하게 좀 보내는 것 같습니다.
제가 버스킹 할 때 어떤 분께서 이거 왜 하는 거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냥 내가 좋으니까 라고 말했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일, 내가 하고 싶은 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내가 해도 될까? 혹은 괜찮을까? 이런 생각 할 시간에 시도하고 도전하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음악이 없는 곳에 가서 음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들어요. 음악을 보기 어려운 지역, 그 다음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께 찾아가서 노래를 들려드리고 좋은 공연 하는 걸 좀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앞으로 수많은 목표들이 생기겠지만 계속 그런 초심은 잃지 않고 할 생각입니다. 제 라이프 최고의 pride는 뻔뻔함입니다. 뭐 어때? 라는 생각 많이 가지고 하거든요.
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. 아름다운.